아, 씨발.
튀어.
잘가. 안에 있다 아직.
양각, 양각. 쉴드 깨짐, 적.
야, 한 한. 실 깨졌다, 실 깨졌다.
와, 쉴드 해보겠네.
오케이. 아, 자동, 야, 자동 살려. 아니, 내가 살릴게. 야, 뭐야, 누구 온다.
발소리 나는데.
또 왔냐? 아, 너무 싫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와, 여기 문 누가 열었어? 존나 무서워.
야, 고래씨 문 닫아, 문 닫아.
하나 죽였어.
아, 죽였어?
저기 멀리서 저격 쏜다.
야, 실 다 깔았어.
저기 멀리서 저격 쏜다.
발소리 여기 존나 나는데 여기 밑에.
총알 없어. 싸우는 거 에반데?
가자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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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주웠다, 총알 주웠다, 총알 주웠다. 야, 야, 먹어라 봐.
아, 아,
야, 여기 있네. 야, 여기도 있는데.
야, 마무리.
어이, 뭐야, 뭐야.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킬리더다.
야, 둘 다 활쟁이들 뭐하냐, 이거. 뭐야, 위에, 여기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잠깐만.
What?
어느 째. 돔 돔 돔 돔 돔.
어, 동쿨, 동쿨, 동쿨. 아니, 왜 이렇게 잘 싸운데, 얘네들.
안 맞네.
아, 뭐야.
아, 쓰바.
음.
아, 나 이 새끼들 지랄하네, 진짜.
아, 포탈 설치 실패.
야, 쨘다.
부활 40미 했네.
공격받고 있어.
아, 근데 얘들 왜 이렇게 잘 쏴? 이 새끼들 말이 안 되는데?
그러게? 왜 이렇게 잘 쏴?
튀어.
와우, 맞았네.
아니, 얘들 활인데 말도 안 되게 잘 쏘는데?
그러니까,
말이 됨, 이거? 얘 핵 아님?
신고할까?
아니, 너무 잘 쏘는데?
뭐 자꾸
말이 안 되는데?
그렇게 잘 쏘는 것 같지 않은데?
야, 나 활 연속으로 세워놓고 죽었는데?
일단 신고하고 봅니다.
나 여기서 안 살리고 저 안에 들어가서 살린다.
그래?
여기 살릴까?
아, 100% 따라할 듯?
<clears throat> 그냥 맵 밖에서 버틸 수 있으니까 버틸게.
아, 이제 1라운드니까 뭐. 나가서 파밍하고 다시 들어와야 될 듯?
링이 꽤 치료 부탁해.
아, 이거 스킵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쪽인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안 망했어. 천천히 와. 야, 나 죽으면 살려줘야 된다. 나 가다가 죽을 것 같아, 공중에서.
받아준다고?
어.
쓰러졌어.
오케이, 살려줘.
아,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아니야, heat shield 있거든.
없어, 없어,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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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우효.
아! 와, 겨우 살았다.
자, 드론이 당신들을 반겨줍니다. 저 벌지 느린 거 봐.
아, 뭐야.
뭐야, 옆에 있다.
아, 나.
야, 뒤에 깔아놨다.
아, 그걸. 와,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저기 앞에 쉴드 해보겠음.
하나 잡았음. 아니, 야, 샷건 연사 뭔데 이거?
모잠비크.
오른쪽 왔다, 오른쪽 왔다.
링 멀지 않아. 시간은 30분. 장전 중.
Good.
얘 내 거 쉴드 먹었었네.
어디로 들어가냐 근데?
앞에 건물 먹어야 되겠다.
우리 원한이 걸쳤나 지금?
앞에 건물 먹던지 아니면 왼쪽에 여기 바위 먹던지 둘 중에 하나야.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바위 걸치나 저기?
바위 걸쳐. 좀 푼다고. 아씨.
아니다. 쉴드 써.
야, 돈 없냐?
그냥 이것도?
아니, 쉴드 쓰면 되지.
아, 돈 왜 안 썼어, 씨발. 없는 줄 알았네.
야, 쟤네 싸우는데 붙을까지야?
이제 싸운다. 지금부터.
어, 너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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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이쪽을 조사해보자.
폭격, 폭격, 폭격.
야, 야, 야.
아, 폭격 위치 좋았는데 아깝다.
장전 중.
네, 세 명인데 세 명.
아, 이거 빨리 붙었어야 되는데.
근데 쟤네들 존나 쏘는 거 매서운 거 보니까 아마 안 됐을 듯. 나도 화장실 갔다 와야.
아, 석호만 살아있었으면은 해볼만 했는데 아쉽다.
아, 근데 이거 뭐 잘못한 게 아니라 그냥 재수 없어 죽은 거라서.
한 군데 왼쪽에 온지 몰라가지고. 이래서 그 추적한 새끼 있어야 돼. 롤빵머리 새끼는 쓸모가 없어요. 이번 판은 근데 롤빵머리 캐리했다. 드론으로 이득 많이 봤어, 이번엔. 빨리 와. 일단 들어가서 우리 막자. 왼쪽 막아, 왼쪽 막아.
자,
아, 우리 뒤에서 쏜다, 뒤에서.
뭐야 뭐야 뭐야. 야, 가까이 붙었다.
아, 얘도 아까 뛰어갔던 애들이.
야야야, 버려. 야, 이거 올라가면 안 된다.
얘들
다리 밑에 있다.
잡았어. 마무리했거든?
참아.
석호야, 석호야, 스캔이나 아니면 봐줘 좀.
있을 텐데. 여기 아까 찍었을 때 안 뜨던데?
아, 약 없는 게 세반데.
아, 존나 잘 쏘시네.
아야야야, 다시 나왔다.
마무리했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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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 씨바.
챔피언이 나. 이쪽에 적이.
우리도 탐지하자. 저기 가자.
아, 배율 없어서 안 보임.
오래한 얘들?
여기로 그거.
잡았다.
적이 쓰러졌어.
아야.
세 명?
반대편으로 다 들어가 얘들아. 거기서 그러지 말고.
아, 근데 반대편 이거 전화 잘 지키고 있어.
왔어, 왔어. 살리고 있다. 빠짐 뒤로.
마무리해 이거.
마무리.
하늘을 봐.
한 명 이쪽으로 뛰었음, 저쪽. 앞에. 이쪽으로 붙는다.
와우, 두 군데만 남았어.
어?
녀석들이 끝내는
야 우리 있던데 우리 있던데.
한 분대. 지붕에 한 분대. 나 바로 빠짐.
우리 뜬데 있다고.
어, 지붕에 한 분대.
나 돌아서 올라간다고만? 뭐야, 여기 뭐 올라가네?
또 탔어.
뭐야, 없어졌다.
어, 빠졌어. 라인 탔어, 라인 탔어.
튀어 튀어 튀어.
어딨냐?
별로 다.
망했네.
안에 들어가. 숨자 숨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피 채워.
하나 온다.
갈 준비해라.
가자. 하나, 왼쪽 하나 잡았다.
아 씨발.
튀어.
잘가.
근데 뭐야, 이거 갑자기.
뛰어,
존내 쳐맞네 씨.
아니, 갑자기 하늘 날라간대.
아니 이 새끼 점프패드 밟았네.
오케이.
내가 이 새끼 어디 가나 지켜보고 있었거든.
갑자기 패 들고 날라가. 씨.